네, 안녕하세요. 모두가 부자 되는 뻔뻔 주식입니다. 지금 음, 장세가 그 폭등 장세죠. 그래서 거의 뭐 미친 듯이 올라가는 그런 묻지마 장세가 지금 연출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은 수익을 많이 내고 계신가요? 아, 글쎄요. 제 주변에서 뭐 수익을 많이 냈다라는 분들을 뭐 간혹 보긴 하지만 그, 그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 어떤 분들이냐, 대부분 그 우량주에 한 종목 잡아서 몰빵하는, 그죠? 삼성전자를 뭐 구월 달쯤에 사서 지금까지 갖고 계신 분들, 한 종목이죠. 그러니까 우량주, 우량주에 몰빵하는, 그래서 주식도 잘 모르세요. 주식도 잘 모르, 모르시고 그냥 한 종목 이게 좋다더라 해가지고, 아, 이게 우량하다, 뭐 네이버, 카카오, 그죠? 초우량주들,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어, 뭐 이노베이션, 뭐 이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그냥 사가지고 현대차, 그죠? 그냥 지금까지 갖고 있는 거예요. 계속. 폭등 장세에서는 그런 분들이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를 좀 보실 줄 아는 분들이나, 그죠? 이제 테크니션들, 그런 테크니션들은 오히려 폭등 장세에서 수익을 못 내는 경우가 있어요. 뭐 많진 않지만, 그, 왜 그러냐? 폭등 장세에서는 보통 이제 일반 장세에서는 팔아, 팔면 꺾이는데, 폭등 장세에서는 팔고 나서 다시 올라간단 말이죠. 그죠? 꺾이는 걸 확인하고 팔았지만 다시 올라간다. 왜? 너무 힘이 세기 때문에. 장세에 대한 유동성이 너무 세기 때문에 팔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부화뇌동을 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사, 사고 있는 주식은 또 잘 안 오르고 있다가 저쪽에 이제 급등할 것 같은 데로 올라가면 또 꺾이고, 그죠? 그래가지고 급등해서 먹었던 걸 다시 토해내고, 급, 급등해서 먹었던 걸 다시 토해내고, 테크니션들이나 개미들이 그런 방식으로 도루묵이거나 오히려 수익을 제대로 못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 늦지 않았다. 폭등 장세의 일월 초입이기 때문에 이 장세가 끝나기 전에 여러분들도 그 주식을 잘 모르시는 아주머니 분처럼 우량주를 잡아서 뭐 몰빵까지는 모르겠지만 홀딩을 하는, 그죠? 전략으로 가져가시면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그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을 드리는, 지금까지는 제가 차트 위주로 폭등, 그러니까 급등하는 종목에 대해서 매수 매도 테크니션적으로 어, 설명을 해드렸었는데, 아, 급등 장세에서 한번 먹고 또 다른 쪽에 이상한 데 들어가서 또 잃고 나오고 이런 거를 반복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그 폭등 장세에 대해서 별도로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미가 수익을 왜 못 낼까? 그거는 이제 지금 현재 가장 힘센 테마가 뭔지를 파악을 못했고, 그 다음에 완전히 꺾일 때까지 홀딩을 안 하고 있다. 그죠? 그죠? 자꾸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 그 수수료도 장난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지금 너무 급등주가 여기저기서 나오기 때문에 어 여기 급등하나 보다 그리고 저기 갔다가 또 어 아니네 그리고 또 여기 갔다가, 그죠? 응? 철강 급등했다가 그 다음에 또 이차전지 급등했다가 자동차 급등했다가 반도체 급등했다가 또 해운 급등했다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테마가 막 바뀌죠. 그래서 가장 힘센 테마를 잡아서 일 년 내내 갈 만한 그런 테마에 잡아서 타고 꺾일 때까지 홀딩해라. 초우량주, 초우량주를 잡아서 그런 전략으로 지금까지 수익을 못 내신 분들은 그런 전략으로 어, 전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그 종목을 잘 보시고, 제가 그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뭐 퍼가 어떻고 피비알이 어떻고 재무 상황이 어떻고 뭐 호재가 뭐가 났고 이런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걸 다 설명드리면 너무나도 이 방송이 길어지기 때문에 일단 저는 이게 우량하다라고 추천해드리고 차트만 보여드리겠어요. 그 유망하다, 뭐 어디랑 호재가 났다, 계약을 했다, 아 뭐 재무적으로 건실하다 이런 거는 네이버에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제가 추천하는 종목을 보시고 거기 들어가셔서 그걸 확인하세요. 저는 일단 차트로만, 차트는 네이버에서 설명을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차트로만 우량해 보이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니 어, 양해를 부탁드리고, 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잘 확인하시고 좋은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급등 장세에 대해서 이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부화뇌동을 하기 때문에, 그죠? 급등에 휩쓸려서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팔고 사고 팔고 사고 조금이라도 더 먹어보려고, 그죠? 조금이라도 더 먹-, 먹어보려고 급등주를 쫓아다니는 그런 그림자 매매를 하기 때문에 개미가 수익을 못 낸다. 그 여기 들어가서 왕창 먹었다 저기 가서 또 왕창 깨지고, 그죠? 계속 이런, 지금 급등 장세는 묻지마기 때문에 어떤 주식이든 계속 올라갑니다. 그죠? 막 올라가는 정-, 장세이기 때문에 홀딩을 하는 게 최, 그 제일 좋은 방법이죠. 폭등 장세에서는. 그 부동산 폭등할 때 그 아줌마들, 복부인들이 하는 말이 있죠. 오늘이 제일 싸다. 그죠? 오늘이 제일 싸다. 지금 급등 장세에서는 오늘이 제일 싼 겁니다. 아무 주식이나, 솔직히 아무 주식이나 자꾸 두 달만 기다리면 무조건 먹는 장세예요. 작년에도 그랬죠. 올해도 그럴 겁니다. 올해도 최소한 아무, 아무 종목, 종목이나 하락으로 완전히 내리꽂은 종목 아니고, 그 정말 부실주나 뭐 이런 종목이 아니고, 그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거나, 어, 위에 있는 종목 중에서 조정을 마친, 그죠? 조정을 마친 이런 종목들 아무거나 잡으시면 두 달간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급등이 나오니까 그 투자자분들이 욕심이 생기는 거예요. 아, 나도 급등을 먹고 싶은데, 그냥 그냥 천천히 올라가는 게 성에 안 차는 거죠. 다른 애들 막 폭등해서 올라가는 거 보니까 막 흥분이 돼서 그거 급등을 잡으려고 막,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고생만 하고 수수료만 내고, 그죠? 홀딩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종목을 홀딩해야 되느냐? 가장 힘이 몰리는, 지금 한 테마가 가장 인기 있는 테마가 뭐냐? 그게 바로 여기 있는 종목들이죠. 이차전지, 수소차, 테슬라, 애플카, 그죠? 요 네 개 지금, 어? 키워드가 가장 지금 핵심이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선거 관련된 종목 중에서는 안철수, 이재명, 그죠? 저는 이제 대권 주자에서 윤석열이 지금 일 등을 하고 있지만, 윤석열 검찰총장이 대권에 나올 확률은 상당히 좀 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분이 이제 검찰총장을 하셨지만 검찰 조직을 등에 업고 정치를 할 수 있다? 저는 그게 뭐 거의 쿠데타 수준이 아니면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결국에는 이 등인 이재명 쪽으로 힘이 쏠리지 않을까. 예? 이낙연 씨는 좀 뭐 여간해서 이제 역전하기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분은 좀 이랬다 저랬다 하는, 그래도 이재명 씨가 지금 어느 정도 좀 인기가 있고 소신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그렇게 좀 인기에 영합하고 좀 대통령 눈치를 보는 그런 모습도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가장 지금 후, 지금 현재 후보 중에서는 어, 가장 소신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지금 생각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서울시장에서는 안철수 씨가 많이 유력하다. 뭐 다른 후보들 많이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씨가 이번에는 어, 몰표를 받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멍청하게 국민의힘으로 들어가면은 또 많이 달라지겠죠. 그런 바보 같은 판단을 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쨌든 안철수 씨가 소신을 지키고, 어, 단독 그 출마를 하면, 국민의힘에서 단독 출마를 하면 다른 후보들이랑 단일화를 안 해도 될 확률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안철수 씨는 굉장히 유력하고 이재명 씨는 좀 아직 불분명하죠. 어, 기간도 좀 남아있고 아직 좀 불분명하고 어떤 하-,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재명 씨도 테마주가 있고 안철수 씨도 테마주가 있는데 이재명 씨도 테마주 많이 올랐죠. 인포뱅크, 뭐 토탈소프트 이런 종목들은 이미 많이 치고 올라갔었는데 프리엠스 뭐 이런 종목들. 근데 아직 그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어, 이재명 씨, 안철수 씨 두, 두 분의 그 테마주를 오늘 소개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이 대응 방안 뭐냐? 이 가장 테, 센 테마, 테마에 올라타서 대장주를 잡아서 상한가를 입성했다가 쉬어가는 종목, 그 다음에 상한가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서 이 종목의 매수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서 매수한 다음에 꺾일 때까지 꼭 잡고 홀딩해라. 자, 이 꺾일 때까지가 그럼 언제입니까? 또 이렇게 질문을 하시겠죠. 꺾일 때까지라는 정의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 고가를 갱신 못할 때, 오일선을 깨고 내려올 때, 그 다음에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데드 크로스 나올 때, 그죠? 여러 개 그 또 뭐 stochastic이나 뭐 엠에이씨디가 꺾일 때, 뭐 이런 많은 꺾일 때라는 정의가 있지만 지금 폭등 장세에서는 좀 길게 가져야 될, 가져가야 될 그런 타이밍이기 때문에 뭐 저가 반전이라든가, 그죠? 어, 아니, 고가가 갱신을 못했을 때, 고가를 갱신 못했을 때 이렇게 단타 위주가 아니라 좀 길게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데드 크로스가 나오는 그 시점을 어, 꺾인다라고 지금은 정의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길게 홀딩한다는 거죠. 단타 개념이 아니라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건. 그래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꺾고 그, 뚫고 내려올 때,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를 꺾인다라고 어, 정의를 하고 어, 종목을 어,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센 테마의 대장주 이차전지 관련주, 이차전지가 자 앞에서 보시면 수소차, 테슬라, 애플, 애플카 이거 전부 다 이차전지에 포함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차전지가 통합적으로 뭐 배터리, 뭐 연, 수소 연료전지, 뭐 말은 되게 많지만 이차전지라고 하나의 통합된 그 테마예요. 수소차, 테슬라, 애플카 전부 다 자동차, 전, 전기 자동차, 그죠? 전기 자동차에 거의 수소차라는 테마가 좀 더 들어가 있을 뿐이지 똑같은 말입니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요 이차전지라고 지금 테마를 하나로 묶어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상한가가 들어가고 횡보가 들어가는 두 개 종목. 지금 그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그 이차전지 대장이죠. 지금 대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 더 힘이 세지만 왜 우선주를 골랐느냐. 자, 일단 우선주는 예전에 상한가 이력이 있습니다. 그죠? 상한가를 쳤던 이력이 있고 또 최근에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얘는 상을 치고 올라가고 그, 그거죠. 이왕이면 어, 급등을 먹는 게 낫다. 그죠? 급등을 먹는 게 낫다. 꺾일 때까지 급등주를 홀딩하라. 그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도 물론 상한가가 나올 수 있지만 우선주가 더 상한가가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우를 대장주라고 어, 지금 지정을 했고요. 이게 비슷한 종목이 이제 한솔로지스틱스. 이 종목은 그, 그 물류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차 전지에 관련된 종목이 아니고 삼성 에스디아이, 그 삼성 에스디아이의 그 중국 법인을 그 물류를 맡았다라는 호재가 있어요. 그래서 상한가가 들어간 건데 어쨌든 이차 전지의 테마에 묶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한가가 나왔죠. 근데 지금 상한가 다음에 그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피뢰침이 아니고, 그죠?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장대 양봉의 머리를 훼손하지 않고 횡보를 하고 있다. 오히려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우보다 힘이 더 셀 수도 있다고 생각을 됩니다. 그리고 지금 그 상한가를 들어가는 종목이 계속 날아가는 기준은 이 위에 상한가가 나왔던 이 위에 이 종목들, 그, 그, 이, 이 가격대에 매물이 하나도 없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우는 물론 여기에서 상한가가 나왔지만 이제 상당히 좀 긴 기간이기 때문에, 긴 기간을 횡보했기 때문에 이제 매물 소화는 거의 다 됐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대장주는 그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우선주를 이제 대장주로 보고, 그 다음에 한솔로지스틱스 얘는 이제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런 테마 여지가 있다. 이렇게 두 종목을 일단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제 그러면 이런 종목을 따라서 이제 상한가까지 안 나왔지만 앞으로 급등이 나올 만한 예상주, 그죠? 예상주를 이제 뽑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두 다 상당한 그 우량주, 초우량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코오롱 인더스트리, 그죠? 코오롱 인더스트리가 지금 수소, 수소 관련돼서 엄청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 노하우가 굉장히 많다. 코오롱 삼십일 년 동안 그 수소, 수소 관련해 가지고 지금 노하우를 쌓았다라고 지금 그 지금 회사 자체에서는 그렇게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인더스트리 우선주 지금 수, 수렴을 해서 상승 초입에 들어갔죠. 계속 지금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상승 초입입니다.
그래서 코오롱 인더스트리 우선주, 그 다음에 상아프론테크 이 종목도 지금 수렴을 하고 한번 나왔다가 조정을 줬죠. 오일선 지지받으면 날아갈 수 있다. 그죠? 씨아이에스도 지금 급등이 나왔다가 한번 쉬어가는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오일선 지지받으면 날아갈 수 있다. 피앤이솔루션도 마찬가지. 그래서 요 네 개 종목이 물론 이차전지 어마어마하게 종목 많습니다. 그죠? 예, 천보도 있고요. 그죠? 나노신소재 뭐 엄청나게 많은데 그 종목들은 이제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종목들일 거고, 그 다음에 좀 무거운 종목들, 뭐 조가 넘, 조가 넘는 시총이 그런 종목들은 어, 일단은 어, 삭제했습니다. 물론 그 종목들이 더 잘 갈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뭐 묻지마 장세이기 때문에 그 종목들이 더 잘 갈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이제 그 종목보다는 조금 그 여러분들이 인지도가 아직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해야 될까? 그런 종목들을 인지도라기보다는 아직 상승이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을 이제, 어, 추천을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네 개 종목이 이차전지에 이제 상, 어, 급등이 예상되는, 어, 예상 유망한 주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거 급등 테마, 이제 안철수 씨, 안철수 씨의 이제 테마를 보시면 이제 아남전자가 이제 상한가 나왔죠. 상한가 나오고 횡보하고 있다, 그죠? 상한가 나와서 횡보하고 있는데, 물론 지금 당장 여기서 올라갈 것 같진 않지만 좀 더 횡보를 줄 수 있겠지만 지금 아주 모양이 좋다. 횡보를 하고 있다. 그죠? 어, 지켜내고 있는 거죠. 그, 그, 그 종목과 이제 비슷한 종목이 까뮤이엔씨라고 해서 이제 상한가 이 종목도 이제 상한가 들어가고 두 번째 급등 나오면서 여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투자 경고 나와가지고 지금 쉬고 있는 상황이고, 투경이 해제되면은 날아갈 수 있다. 까뮤이엔씨 물론 투경 해제되자마자 떨어질 수도 있지만, 음, 지금 상황에서 이제 안철수 씨가 상당히 유력하기 때문에, 어, 뭐 안랩, 써니전자 이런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철수 종, 그 씨 테마주 상당히 많기 때문에 뭐 안랩하고 써니전자 이런 종목들은 뭐 다 아시죠. 그래서, 어, 조금, 음, 여러분들이 생소하다고 느낄 수 있는 그 종목들을 뽑았어요. 이제 휴맥스, 휴맥스도 지금 계속 상승 추세 초입이죠. 지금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고 나서 지지하고 이제 상승 초입이다. 이 종목은 단지 그 서울 그 시장 안철수 씨 테마가 아니더라도 상승을 계속 유지하면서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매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휴맥스, 매커스 둘 다 이제 상승 초입에 들어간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굳이 서울시장 안철수 테마가 아니더라도 상승할 수 있는. 근데 아남전자 까뮤이엔씨 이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급등을 어떻게 할까요? 근데 여러분 보시면 이 종목이 밑으로 이제 꼬라박을 거라고 예상이 되시나요? 여기서 이제 폭락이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시면 이제 살 수가 없는 거고요. 근데 이 오일선을 계속 지지하면서 날아갈 건가?
이십일선과 이격을 줄이고 투경 풀리면 날아갈 건가. 자, 여러분들 어, 어디에 배팅하실지 그건 여러분들 판단이십니다. 그래서 요 네 개 종목 서울시장 안철수 씨의 테마로 어, 뽑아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재명 대권 후보죠. 예, 이재명 대권 후보도 많이 테마가 올라갔어요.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상한가 치면서 계속 올라갔고 제가 추천도 많이 해드렸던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는 이제 이재명 씨 테마로 제가 설명을 드리지 않고 이제 차트상으로만 제가 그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인데, 음, 여기서는 이제 이재명 씨 테마, 테마, 오늘은 테마주에 묶여서 설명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이재명 씨 테마. 자, T, 티피씨 글로벌, 티피씨 글로벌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상한가가 한번 나오고 지금 위에서 그, 그, 다시 이제 좀 쉬어가는 타이밍을 잡으려고 하는데, 이 티피씨 글로벌이라는 종목은, 어, 제가 보기에는 월요일날 급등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이 그 과거에 이, 물론 차트에 너무 의존해서 설명을 해드리지만 안 되지만, 자, 보시면은, 자, 아남전자를 보시죠. 아남전자를 보면 상한가 나온 다음에 윗꼬리가 길었죠. 그죠? 윗꼬리가 길다는 거는 눌렀다는 거죠, 세력이. 그죠? 눌렀다라는 것은 횡보나 조정이 나올 거다라는 그런 징조입니다. 그죠? 그죠? 횡보, 횡, 이 윗꼬리가 나온다는 건 조정을 줄 거야. 아니면 횡보할 거야. 더 이상 상승은 좀 힘들어 보일 거야. 이런, 이런 신호잖아요. 그죠? 근데 자, 티피씨 글로벌은 아래꼬리가 길죠. 윗꼬리보다 아래꼬리가, 아래꼬리가 길다는 건 뭐죠? 나는 한번 겁주고 끌어올렸어 라는 뜻이죠. 이해 가시나요? 나는 너 한번 떨어지는 거 한번 겁주고 흔들고 다시 끌어올렸어. 끌어올렸다는 건 내일도 올리고 싶어 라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예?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다. 예, 그래서 티피씨 글로벌 내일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그래서 아래꼬리가 긴 상한가 뒤에 아래꼬리가 길고 상승으로 끝난 양봉은 유의 깊게 보시는 게 맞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즈미디어, 이즈미디어는 제가 얼마 전에 그 속임수 패턴에서 알려드렸던 그런 패턴이죠. 그래서 장대 양봉 다음에 피뢰침이 나오고, 근데 피뢰침이 오일선을 지켰다. 그리고 오일선을 다시 올라갔다. 그죠? 오일선을 다시 돌파했다. 그죠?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죠? 여기서 이제 횡보가 나오거나 이러면서 이제 계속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 그죠? 음, 그런 이제 사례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요, 요런 모습이 이 오일선하고 이십일선 이 상승하는 요 초입에 나와줘야지 신빙성이 높습니다. 근데 좀 많이 올라가 있어요. 지금 이 상승 추세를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조금 그 신빙성이 떨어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습이 나올 때 양음양이 나오면서 오일선을 살짝 돌파하는 이런 종목들은 대부분 그렇게 상승. 제가 사례를 많이 보여드렸죠. 뭐 하이텍팜도 그렇고 화신정공도 그렇고 그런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이런 패턴으로 이제 여기서 어, 횡보가 나오고 단봉 횡보가 나오면서 이제 급등 다시 주는 그런 종목들이, 그런 그 유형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즈미디어를 한번 유심 있게 보시고요. 근데 그런 패턴이 상승 초입에서 나와줘야 신빙성이 높다. 그거를 이제 덤으로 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포메탈, 포메탈도 지금 횡보, 김 횡보하다 상승 초입으로 들어섰죠. 네, 그리고 인터지스도 지금 계속 이제 횡보 구간에서 이제 전고점 뚫고 상승으로 돌아섰다. 그리고 급등 한번 나오고 횡보 중이다. 그래서 이격 맞추고 다시 이제 재차 상승할 확률이 높아 보인다. 그래서 포메탈, 인터지스. 그 중요한 건 이제 이 종목들이 어디서 꺾이느냐, 꺾이는 시점, 매수를 한 다음에 이제 꺾이는 시점을 오일선, 이십일선. 물론 피뢰침 나오고 급등이 나오면 이제 피뢰침 나오고 급락 나오면 파셔야죠. 네, 그 단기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차근차근 이제 올라가는, 응? 그런 종목이면은 이렇게 올라갔다 빠졌다 올라갔다 빠졌다 하면서 계속 저점을 높여가면서 계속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종목들은 그 꺾이기 전까지는 어, 홀딩을 하시는 게 답이다. 그 홀딩, 그러니까 그 먹을 때까지 끝까지 먹고 그 종목을 잡은 동안은 다른 종목에 눈 돌리지 말고 다른 종목이 날아가든 말든 그런 거 신경을 쓰시면 안 됩니다. 예? 아, 저게 더 빨리 올라가는데 절로 잡아야지. 계속 그러면 그냥 줄타기 하다가 그냥 끝나요. 예? 아, 난 차트 정확해. 이건 내일 올라갈 거야. 그죠? 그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왔다 갔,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종목을 잘 선정해서 뭐 진짜 옆집 아줌마처럼 몰빵을 하시든가, 아주 초우량주에 망하지 않을 어, 대형 우량주, 요즘 대형주도 막 상한가 막 들어가죠. 예? 이런 장세는 진짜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장세이기 때문에 뭐, 아, 이, 근데 지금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서, 지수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제 지수 관련된 주는 어, 조금 조정이 나오고, 어, 이제 좀 중소형주 위주의 그 순환매가 돌 것 같은 그런 예상이 드는데, 근데 아직도 안 날라간, 어, 대형주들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지금 가장 힘센 종목이 이제 그 이 차 전지인데, 이 차 전지에 지금은 집중을 해야 될 타이밍이다. 그래서 제가 뭐 추천드린 이 종목 말고도, 종목 말고도 또 유명한 종목들, 어, 잘 발견하셔서 이 차 전지 테마에 집중하셔서 수소차, 애플카, 테슬라 다 같은 의미입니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종목이. 그래서 그 종목들 중에서 아 진짜, 어, 상한가 들어갔다 쉬어가든가, 아니면 지금 수렴을 하고 상한 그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던가, 둘, 둘 중에 하나를 테마를 잡으셔서, 어, 집중 투자를 하시면은 좋은 수익이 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내일도 건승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